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글라스 데코를 가지고 오늘은 페파피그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페파피그 스티커를 만들 거니까 색깔은 핑크, 좀 더 핑크, 하얀색, 주황색, 그리고 빨간색, 그리고 테두리 선을 만들어줄 까만색, 그리고 딱풀, 그리고 비닐 한 장, 이렇게가 필요해요. 이걸로 짠! 이 페파피그를 한번 그려서 스티커를 만들어 볼 거예요. 글라스 데코는 그리는 대로 스티커가 나오기 때문에 아주 편리해요. 원하는 캐릭터를 그려서 스티커를 만들 수 있어요. 정말 좋지 않아요? 저 이거 처음에 알고 깜짝 놀랐는데, 저는 만들고 싶은 캐릭터 스티커가 많았는데 아주 잘 됐어요. 자, 이거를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그리고 그 위에 까만색 테두리 펜으로 요 테두리를 다 이렇게 칠하는 거예요. 페파피그가 까만색 테두리라서 약간 좀 불안하긴 한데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천천히, 처음엔 천천히 보여드리고 나중에는 빠르게 편집해서 보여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천천히, 자, 이렇게 코를 완성시켰어요. 그리고 이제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점 두 개를 찍고 밑으로 쭉, 그리고 위로도 쭉, 이런 식으로 빠르게 그리고 있어요. 원래는 천천히 그리는 건데 편집해서 빠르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벌써 얼굴을 다 완성하고 몸체도 저번에는 다나 만들었었잖아요, 이 스티커. 근데 그거보다 확실히 쉬워요. 다나는 조금 선이 많았는데 페파피그는 선이 아주 단순해요. 자, 그러니까 쉽게 쉽게 할 수 있을 거예요. 페파피그 처음 들어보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페파피그는 예, 그렇죠. 해외에서도 되게 유명해요. 아주 귀여워요. 유튜브에 뭐 페파는 즐거워? 뭐 그렇게 검색하면 하나씩 나오던데 페파피그 한번 보세요. 귀여워요, 아주. 자, 입을 빨간색으로 이렇게 하고, 원래는 저게 2시간 동안 말린 다음에 해야 되는데 이거는 미리 이렇게 칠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다 됐으니까 2시간을 기다려야 돼요. 자, 2시간 동안 기다리는 동안 페파피그를 한번 클레이로 만들어 볼게요. 자, 시작해 볼까요? 먼저 노란색, 빨간색, 하얀색을 가지고 살색을 만드는 거예요. 우리 돼지의 살색이에요. 꼴꼴 하는 돼지인데 페파피그 보시면은 거기서도 <laughs> 이런 소리를 내거든요. 페파가 아주 귀여워요, 정말로. 자, 이렇게 색을 섞으면은 살색이 돼요. 슉 하고 살색이 되는데 보세요. 약간 핑크빛이죠? 조금 모자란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하고 주황색으로 몸체를 만들 거예요. 이따가 쓸게요. 그리고 요거를 잘 보세요. 이렇게 위로 말아주고 그럼 코가 슉 나오잖아요. 근데 위에 부분은 평평하게 아랫 부분은 동그랗게 그렇게 할 거니까 이렇게 비벼주면은 코를 바닥으로 대고 비벼주면 위에 부분이 이렇게 평평해졌죠? 그렇죠. 좀 더 둥글둥글하게 해서 페파피그의 머리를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좀 페파피그의 머리처럼 됐어요. 이제 돼지코를 색깔을 조금 더 저거는 빨간색이랑 갈색을 살짝 섞어서 만든 건데 하얀색이랑 대충 색깔이 맞게 나왔어요. 자, 코를 먼저 붙여줄게요. 돼지코예요. 돼지코처럼 생겼죠, 정말로. 예, 페파피그가 돼지니까요. 그리고 페파의 입이에요. 웃고 있어요. 아주 귀여워요, 정말로. 몇 번을 봐도 귀여운 것 같아요, 페파피그는. 그리고 눈인데 눈만 보면은 좀 징그러운데 막상 붙여놓고 다 완성하고 나면은 엄청 귀여워요. 눈만 보면은 눈이 조금 해가지고 그런데 좀 이제 귀도 붙이고 볼에 홍조도 넣고 하면은 아주 귀여워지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귀를 붙이고, 자, 볼에 홍조도, 예, 글라스 데코 지금 마르고 있는데 2시간, 1시간, 2시간 정도 기다리면 돼요. 이게 이제 편집을 해서 이거 5분도 안 걸리는 것처럼 보였는데 이게 한 40분 정도 지났을 거예요. 그리고 조금 더 기다려서 이따가 글라스 데코를 칠할 거예요. 색칠을 할 건데 그 전에 먼저 이렇게 페파피그를 살짝 만드는 거예요. 손을 귀엽게, 손가락이 3개밖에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만들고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팔을. 그리고 몸체에다가 구멍을 뻥뻥 뚫어서 저 안에 넣어줄 거예요. 클레이가 좀 말랑말랑하니까 아래로 휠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미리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구멍을 내고 하나 더 슉 넣는 거예요. 그리고 보니까 저번에 로보카 폴리를 만들었는데 뒤에서 아주 늠름하게 마을을 지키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라이트를 안 만들어가지고 깜빡하고, 하지만 그래도 폴리 같으니까 좋네요, 참 보기가. 자, 팔을 좀 더 단단하게 고정시키고 다리를 귀엽게 만들어서 슉 깔아주는 거예요. 밑에다가 깔아뭉개기 이렇게 두 개를 양쪽 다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이제 머리랑 몸이랑 합체를 하면은 페파피그가 짠! 귀엽죠, 엄청. 이거 페파피그 목소리가 진짜 귀여운데 감히 제가 따라할 수 없는 목소리예요. 근데 연극에서 이미 따라해버렸죠. 저번에 보셨죠? 그 초밥 만들기랑 나눠먹는 다나랑 나눠먹는 전래동화 같은 게 있었는데 어느샌가 한두 시간이 지나서 테두리가 다 말랐어요. 이제 안에를 색펜? 색 글라스 데코로 이렇게 채워볼게요. 핑크색이 저게 반짝이가 좀 들어있는 핑크색이에요. 딱히 다른 핑크색이 없어서 일단 반짝이가 들어있는 걸로 했는데 지금은 핑크색인데 <laughs> 이게 마르고 나면은 햇빛에 잘 노릇노릇 구워진 돼지 마냥 <laughs> 색깔이 미묘해져요. 자, 이 주황색으로 이렇게 옷도 다 칠해주시고요. 이따가 마른 걸 보시면 알겠지만 저 핑크색이 약간 불그스름한 핑크색이 돼가지고 아주 잘 익은 베이컨 돼지처럼 됐어요. <laughs> 안타깝게 그렇게 됐어요. 자, 이제 다 칠했으니까 꼬리까지 다 칠했어요. 8시간을 기다려야 돼요. 자, 8시간이 다 지났어요. 어때요? 색깔이 좀 특이하게 됐죠? 이게 먼저 비닐을 떼고 잘 안 띄어지면은 냉장고에 넣었다 빼면 이렇게 슉 잘 떨어져요. 냉장고에 넣었다 뺐어요. 10초 정도? 자, 이거를 저번에 그 다나 만들었던 스티커통 옆에다가 한번 붙여볼게요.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이 통은 보물을 모으는 건데 보물이 아직 다 안 모여서 연극을 못 찍고 있어요. 귀여운 페파피그 스티커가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 클레이 페파도 나와서 오, 둘이 만났어요. 되게 좋아하네요. 돼지꼬리도 있어요, 페파한테. 자, 둘이 닮았죠? 어느 쪽이 좀 더 귀여우세요? 저는 양쪽 다 귀엽네요. 즐거운 연휴 보내시고요. 친척집에서도 구독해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